이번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인 신사임당과 조선의 훌륭한 학자 율곡 이이의 숨결이 살아있는 오죽헌으로 향합니다. 오죽헌이라는 이름은 뜰에 검은 줄기의 대나무가 자라고 있어서 붙여졌는데요. 우리나라 주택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 중 하나로 꼽히는 곳입니다. 오죽헌 곳곳을 조용히 거닐다 보면 오죽헌을 둘러싼 아름다운 풍광을 화폭에 담아내는 신사임당과 고즈넉함 속에서 학문에 정진했을 어린 율곡 이이의 모습이 눈앞에 그려지는 듯한데요. 오죽헌의 고풍스러운 고택과 잘 가꿔진 화단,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숲길이 마음의 번잡함을 잠시 내려놓게 합니다.
오죽헌 곳곳을 둘러보고 그들의 발자취를 따르다 보니 어느덧 신사임당과 율곡이 그들과 함께 거닐고 있는 것만 같은 기분이 그들의 비범한 기운이 찾아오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